네, 강프로입니다. 자, HLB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HLB 오늘 보합권에서 등락 중에 있고요. 뭐 시장이 오늘은 좀 좋죠. 근데 이 좋아지는 이 상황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건 반도체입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미증시에서 반도체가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 미증시에서 봤을 때, 그쵸? 제가 지금 미증시라 그랬죠? 미증시에서 봤을 때 일라이릴리나 이런 쪽도 지금 바이오 쪽도 있죠. 빅파마 쪽도 계속해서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이게 왜 그럴까요? 금리가 앞으로 인하를 하기 때문에 그렇고, 주식시장은 이런 부분을 먼저 반영을 한다. 그런 과정에서 한국 시장에서 바이오 쪽에 대한 움직임도 이십삼 년도에 그렇게 썩 좋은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주도주로 지금 부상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이 왜 발생을 하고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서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지 먼저 인증을 하고 갈게요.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를 이해를 한다면 나만의 수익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 요즘에 진짜 입만 떠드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어, 그래갖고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갈 테니까 자, 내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죠. 껌뻑껌뻑거리고 있는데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화면은요, 이미지 파일이 아니라 아까 전에 그 눌렀던 그 내용처럼, 그쵸? 제 계좌 수익률입니다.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고 기간은 일월 이일 그리고 삼월 사일 한 두 달 정도 기간 동안 내 계좌 수익률은 백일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 자, 이때 당시에 시장 수익률은 일 퍼센트가 채 되지 않으니까 시장 대비해서 월등한 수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은 제가 계좌 수익이기 때문에 손실 본 내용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거다. 그쵸? 뭐 종목을 어떻게 운 좋게 한두 개 잡아가지고 그렇게 뭐 오픈하고 인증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부분을 토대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쵸? 어떤 종목을 하는지 보세요. 물론 그 십억 만들기는 다 무료로 진행을 하는데 어, 인원은 지금 다 찼습니다. 어, 한 천오백 분 정도 함께하고 있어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종목을 하는지가 중요하니까 그 내용 반드시 확인을 하고 이해하고 가셔야 됩니다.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어, 강프로의 무료 소통방이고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천오백오십 분 정도 함께하고 있으니까 뭐 많은 분이 함께하고 있고요. 원래 제가 천 분만 받으려고 했는데 인원이 조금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뭐 어쩔 수 없이 그 무료로 하다 보니까 그 참여하는 인원들이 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진행하는 내용은 어, 특징이 두 가지예요. 무료로 진행한다는 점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신고가 종목만 매매하고 있다. 그리고 그런 내용을 확인해 보면 코리아에프티인데, 자, 제가 매매한 내용 보세요. 정확하게 지난 목요일 날에도 매매를 했죠. 여기 보시면 이월 이십구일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오 분 코리아에프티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어, 시가 공략된 내용이 있죠. 이날도 강세를 보인 폭이 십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죠. 그쵸? 추가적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상황을 확인하고 한 번 더 살 겁니다. 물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부분을 토대로 이월달 봐도 이게 뭐예요? 신고가 구간이죠. 모두 신고가 구간에서만 매매가 이루어진다. 며칠 걸렸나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일 동안 이십팔 퍼센트 수익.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합니다. 그리고 이날 지난 목요일날 덕산테코피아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덕산테코 오늘 상한가 부근에서 계속 등락 중에 있고요. 그리고 제가 신고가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매한 내용이 있죠. 이월 이십삼일, 이월 이십칠일, 이월 이십구일 이만 칠천, 이만 팔천육백, 이만 칠천칠백오십 원. 지금 얼마? 삼만 팔천오백 원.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쵸? 그 전에도 제가 어, 단기 매매를 하면서 나온 경우가 있는데 신고가를 처음 만들었고 그 구간에서 뭘 해야 돼요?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돼요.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확인하고 전 뭘 했어요? 매수를 했고 오늘 상한가 갔다. 왜 갑니까? 반도체. 그쵸? 이 본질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해를 하자고요. 그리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HLB 같은 것도 자, 내용 한번 보세요. 정확하게 제가 일월 달에 공략을 했고요. 그리고 딱 사 일 정도 보유해서 삼십일 퍼센트 수익. 그리고 제가 매도한 것보다 올라왔죠. 근데 또 삽니다. 그리고 오늘도 샀고 지금 다시 수익 구간. 자, 어떤 종목이에요? 신고가 구간이죠. 오늘 이런 매매를 제가 왜 하는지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진짜 내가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인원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일단 문자를 보내놔 보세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돈 안 받는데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내가 십억을 벌어야 되는 이유 또는 그냥 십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그쵸? 인원이 날 때마다 초대 링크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는 다 공개를 했으니까 이 종목을 이야기를 하면서 왜 에이치엘비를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지 그 내용부터 이야기를 드릴게요. 에이치엘비는 뭡니까? 바이오죠. 그쵸? 근데 신고가를 만들었어요. 언제? 십이월 달에. 그쵸? 그럼 십이월 달부터 무언가 변화가 있었다는 거죠. 쭉 한번 봅시다. 오월 달, 이십삼 년 오월 달 뭐가 있었나요? 리보세라닙에 또는 캄렐리주맙에 판매허가 신청에 에프디에이 들어갔어요. 에프디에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서 대략 한 일 년 정도 걸립니다. 근데 평균적으로 주식시장은 어느 정도 선반영하죠? 육 개월 선반영하죠. 육 개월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이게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었던 그 내용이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선반영한다. 즉 앞으로 좋아질 내용을 선반영한다는 겁니다. 가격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좋은 종목들, 예를 들어서 그런 얘기들 되게 많이 하죠. 바이오는 적자니까 이거 매매하면 안 돼. 이거 위험해. 특히나 삼월 달은 감리 시즌이라 가지고 야 이거 상폐될 수도 있어. 야 장기적으로 적자 보면 이거 진짜 위험하다. 이런 이야기 계속 하잖아요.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거의 한 사 년인가 오 년인가 적자를 지속하면 상폐당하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어떻게 깨갈 건지, 그렇죠? 그런 내용을 다 깰 수 있기 때문에 신고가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이야기를 드리는 거라고요. 자, 주식이 올라가는 건 지금 좋은 종목이 아니라 앞으로 좋을 종목이 올라요. 앞으로 좋을 종목이라는 건 지금은 나쁜 종목이 앞으로 좋아질 확률이 더 큰 상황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뭐 어디 뭐 엔씨씨에이에 등재를 하고 뭐 에프디에이 결과가 어떻게 되고 이런 예상에 대한 부분을 얘기하는 건 다 헛소리예요. 이건 진짜 헛소리입니다. 자, 내용 보세요. 이건 적자니까 이런 부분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 보시자고요. 한미반도체 어때요? 적자죠. 근데 올해 어때요? 아니 이십삼 년도 어때요? 삼백사십억 나왔어요.
이익이. 이 시가총액 얼마인 줄 알아요? 팔조 이천억. 이거 목요일자입니다. 오늘자 얼마인 줄 알아요? 십조에 가깝습니다. 오늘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했거든요. 그럼 팔조에서 십이 퍼센트 올랐으면 구조 한 초중반 정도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주가의 상승폭을 보면 보세요. 주봉으로 돌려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만 원부터 십만 원까지 올랐어요. 오늘 열 배. 근데 실적은 어때요? 올라가는 기간 동안 개선되지 않았다. 그럼 빠져야 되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주식은 지금 실적이 좋은 종목이 아니라 앞으로 실적이 좋은 종목이 올라가는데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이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고요. 그래서 지금 좋아지는 종목이 아니라 지금 좋은 종목 있죠. 실적이 좋은 종목. 그런 종목을 내가 고르잖아요. 그러면 고가에 물리는 겁니다. 근데 그런 종목은 내가 또 많이 들어가요. 그렇죠? 공부를 좀 하고 들어가거든. 처음에 딱 들어와요. 그럼 수익 봅니다. 그러다가 매매를 하다 보면 손해를 봐요. 왜 수익 보는 줄 알아요? 시장이 좋을 때 들어오거든. 그랬을 때 수익을 봐요. 그러다가 매매를 하다 보면 손해로 전환됩니다. 그러다 보면 공부를 해요. 그쵸? 삼프로팀이나 그런 데 보면 야, 주가는 어쩔 수 없이 실적에 따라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실적을 보기 위해서 재무제표에 대한 공부, 이건 뭔지, 그쵸? 자본총계는 뭔지, 부채 비율은 뭔지, 유보율은 뭔지, 이익률이 중요한 게 중요하다더라. 그리고 알오이가 중요하다더라. 알오이가 뭐예요? 자기 자본 이익률이잖아요. 내 자본이 얼마 대비해서, 그쵸? 이런 부분들 급기야는 여기로 돌려갖고 현금 흐름표를 보고 현금성 자산이 늘어났네. 야, 그럼 현금 흐름이 좋다는 거네. 그쵸? 그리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어떤 건지 이런 부분 계속 공부해갖고 내가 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좋은 거를 찾아다닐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고가에 물릴 수밖에 없어요. 왜? 이미 반영이 돼 있거든요. 근데 좋아지는 종목이 주가가 진짜 올라갑니다. 자, 에코프로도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 에코프로 지금 실적 안 좋다고 사람들이 인식을 할 겁니다. 근데 성장성 한번 볼게요. 육백억, 팔백억, 육천억. 그쵸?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십이 년까지 어느 정도 좋아졌나요? 열 배 좋아졌죠. 여기서 여기까지 열다섯 배 올랐습니다. 만 원부터 십오만 원. 그리고 열 배 올라간 실적 확인하고 이십삼 년도에 에코프로 어떻게 됐는지 아시죠? 열다섯 배 올랐어요. 백오십만 원까지. 자, 그러면 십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 만 원부터 십오만 원 똑같잖아요. 근데 실적은 열 배 좋아졌다. 주가는 만 오천 퍼센트 올랐는데 실적은 천 퍼센트 올랐다고. 천 퍼센트 올라가고 허덕이고 빠진 거예요. 실적이 역성장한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뭘 봐야겠습니까? 실적이 안 좋아지지만 성장산업에 있는 것들. 자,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에이치엘비가 이 정도, 여기 신고가를 만들 때 누가 만들었나요? 외국인이 만들었어요. 외국인은 우리보다 뭐가 좋나요? 정보가 좋다. 그쵸? 정보가 좋다 보니까 얘네들이 매수하는 그 과정에서 무언가 문제가 있, 있었을 거라고요. 그쵸? 뭔가 들어온 내용들이 있었을 거라고요. 그럼 그 구간에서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철저하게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해야 돼요. 야, 쟤네가 뭘 하는구나. 근데 매집을 하는 건데 매집을 하는 과정에서 얘는 뭘 만들고 있나요? 예전하고 다르게 예전에는 정말 개별 세력들이 붙어 있었거든요. 근데 HLB 시가총액이 올라가다 보니까 십 조예요. 그쵸? 이 십 조다 보니까 개별 세력들이 들어와서 이 종목을 핸들링할 수가 없어요. 오늘도 거래 터진 금액이 별로 안 터졌는데 천칠백억입니다. 그쵸? 거래 터지면 일 조씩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개별 세력이 들어와서 무언가를 할 수가 없는 사이즈가 돼버린 거예요, 한국 주식시장이. 그러다 보니까 펀드 쪽에서 만져서 들어와야 되는 건데, 펀드 쪽에서 만져서 들어오다 보니까 펀드 매니저들은 로스 컷, 즉 손절에 대한 부분을 염두를 해두고 들어옵니다. 안 그러면 책상 빼야 되니까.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는 매집이 안 되는 거예요. 올려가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근데 펀드 매니저들을 포함해서, 그쵸? 이 펀드 자금들, 기관들은 뭐가 빨라요? 우리보다 정보에 더 빠르다. 채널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그 구간에서 올라가는 쪽을 사는 게 맞다고요. 자, 올라가는 과정에서 뭐가 있어요? 매물대가 있다. 매물대는 뭘 해야 돼요? 저항을 받는다. 저항을 받는 걸 소화하고 나서 매매를 했을 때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뭐가 나옵니까? 이게 나오는 거예요. 보세요. HLB 신고가, 어 얘네 매집, 매물 소화, 반등 확인, 매수 하나 둘 셋 넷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내가 매도한 것보다 더 올라갔는데 또 사요. 오늘까지도. 타점 보여드릴까요? 타점 보여드리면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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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까지 매수. 그쵸? 이런 식으로 매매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진짜 내가 매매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은 입장 인원이 다 찼지만 대기해 두세요. 그쵸? 구독과 좋아요 어, 눌러주시고요. 다 돈은 안 받아요. 근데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 자, 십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고, 왜 십억을 벌어야 되는지 내용에 대해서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인원이 날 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런 종목에 대한 가격대를 체크할지 원리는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요 내용인데 에이치엘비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이에요. 단기 아까 전에 뭐라 그래요? 이 주 안에 나와야 된다 그랬죠. 아까 전에 제가 소통방에서 매매한 내용 그리고 제가 매매한 내용 다 공개를 했는데 이 주 안에 수익 전환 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 수익 전환을 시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된다. 그쵸? 그게 신고가와 선반영 구조에 대한 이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은 제가 다 무료로 공개를 한다. 요 내용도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HLB, 자, 에이치엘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치엘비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이 삼, 사, 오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답 다 나왔습니다. 그쵸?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즉 지금 신고가 종목을 어떤 관점에 의해서 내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상세하게, 어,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